잠깐만, 잠깐만요. 예.
왜 둘째 딸까지 살해하셨습니까? 왜 둘째 딸까지 살해하셨습니까?
애엄마의 음모에 저도 피해자입니다. 저는 애엄마한테 수십 차례 이런 얘기를 했고, 애엄마한테 살려달라는 애들의 목소리조차도 애엄마는 무시했고, 오히려 죽여달라고 애원을 했고, 인간으로서 이해가 안 갑니다, 저는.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미리 애엄마한테 다 얘기했던 대목입니다. 저는 제가 죽인 건 천번 만번 죽어도 할 말 없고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근데 저뿐이 아닌 나도 애엄마의 희생양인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경찰 조사를 의뢰했으니 경찰들이 알아서 밝혀줄 거라고 보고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. 지금 머리에선. 나는 아침까지도 살해 전에 애엄마하고 통화할 때도 분명히 애들은 멀쩡하게 나를 다 믿고 있었고, 나도 애들하고 약속을 해서 웃기도 하고 대화도 하고 모든 걸 하고 있었고 엄마를 굳이 믿었습니다.
작은 딸을
이렇게까지 외면을 당하고 처참하게 밟힌 건 아이들도 저하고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. 효원이도 12번이 아니고 20번도 더 죽었을 겁니다. 근데 내가 살려주기로 약속한 부분에서 그냥 효원이 내가 단 한 번도 죽이려는 생각도 없었고, 나하고 단둘이서 끈을 미리 풀르고 준비하고 있다 나한테 덤비면서 했을 때도 동훈이도 그때도 살았었습니다. 왜? 내가 죽일 의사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애들을 죽인다는 얘기보다 이 얘기 한마디만 했습니다. 니네 엄마가 왜 이런지 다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전화해봐라 했을 때 또한 개 무시를 당하고 오히려 애를 안 죽인 걸 원망스러워하는 그런 대화 자체가 효원이는 살아있지 않습니까? 물어보십시오. 도저히 엄마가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
아까 경찰 잘못 때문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? 무슨 의미세요?
그때 자체에 영향은 있었습니다. 도훈이 죽을 때 오히려 나를 안정시킨 게 아니고 나를 더 답답하게 만들었고 더 흥분시켰고 내 요구 조건은 절대 들어지는 게 없이 오히려 장난당하는 기분이고 내가 아이들을 죽을 명목은 전혀 없었습니다.
작은 딸을 살해한 시점은 언제입니까?
그만. 자, 그만.
살해한 시점에 경찰에 연락이 됐단 말씀이세요?
말을 잘랐어야 되는구나.